네, 새로운 미래 선임 대변인 이동영입니다. 네, 오늘 오후 현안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대파는 투표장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선관위의 황당한 파틀막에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디올백은 들고 가도 되는 겁니까? 이럴 거면 차라리 선관위가 투표소 출입금지 목록을 공표하자는 얘기까지 나올 지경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이름에 맞게 공정한 선거관리만 하면 될 일이지 왜 선거 통제까지 하고 나서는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선관위가 논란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괜히 오버하지 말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은 부산 유세 현장에서 투표장 대파 출입금지 논란을 두고 일제 샴푸, 위조된 표창장, 법인카드도 투표장에 들고 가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정부 여당의 물가 실책을 반성해도 모자랄 판에 적반하장이 따로 없습니다. 게다가 한 위원장은 정치를 조롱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말이야말로 국민을 조롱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선관위나 한동훈 위원장이나 죄 없는 대파 잡지 말고 서민 물가나 제대로 잡기 바랍니다. 새로운 미래는 근본적인 서민 물가 대책으로 농축산물 도매법인 독점 경매를 폐지하자는 금사과 방지법을 국민께 약속드렸습니다. 오늘 사전투표 이튿날 투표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투표장에 가셔서 물가 잡는 당, 팥값 잡는 당, 기호 육 번 새로운 미래에 확실하게 투표해 주십시오. 새로운 미래에 금사과 방지법을 국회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새로운 미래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